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결혼 안
했어요?
그게 문제라서 왔어요.
이런 예.
했는데요.
<laughs> 남편은 진짜 좋은 사람이고 저한테 너무 잘해주는데 남자로 보이지가 않는.
나쁜 년이네.
네, 네, 맞아요. 근데 둘 다 너무 좋으니까.
호강에 초치는 소리 하지 말고 이런 예엠병아 신랑한테 더 잘해. 감사하게 생각하고 정신 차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 여기 찾아오신 이유가 뭐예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니까,
결혼 안
했어요?
그게 문제라서 왔어요. 결혼을 했는데 제가 또 좋아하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하고 만나는 관계예요?
네, 그 결혼 전에 만났던 전 남자친구예요. 헤어졌다가 결혼하고 나서 그 최근에 또 우연히 만나게 됐는데 제가 아직 전 남자친구 못 잊었더라고요. 그래서 네,
근데 전 남자
친구는 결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전 남자친구도 결혼을 했다가 지금은 이혼한 상태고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네네.
그러면
전 남자친구는 그때 당시에 만났을 때 결혼을 했고
네.
본인은
그때 당시에는 결혼을 본인도 했어요? 안 했고.
네, 전 안 했었고.
그럼 유부남을 만난 거네?
네.
이런 예.
엠병.
<laughs> 아, 그래서 유부남이고, 그래서 저도 만나다가 그거 알고 좀 힘들겠다 싶어서 헤어진 거였는데, 이제 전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좀 힘들어서 바로 남자를 소개를 받았거든요.
근데
근데 그 남자분이 저를 너무 좋아해 주시고, 너무, 네, 맞아요.
그래서 결혼했잖아. 전 남자친이 좋단 얘기야?
남편은 진짜 좋은 사람이고 저한테 너무 잘해주는데, 남자로 보이지가 않는, 네.
그러면
이혼하고 그 사람하고 또 다시 만날 거예요?
그게 저한테 고민인 건데, 네.
이 사람은 지금
가정이 없어요?
근데 그 오빠는 헤어진 상태고, 네,
헤어진 상태에서 만난 거예요?
상태에서 다시
네.
그러면 사랑을 안 느끼면 이혼하면 되잖아. 왜 나한테 점을 보러 왔어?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면 진짜, 진짜 나쁜 년인 건 알겠는데, 진짜 너무 좋은 사람이라서 놓치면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살면 되잖아.
근데 또 남자친구 너무 좋아해요.
나쁜 년이네.
네, 네, 맞아요. 근데 둘 다 너무 좋으니까.
양손에 떡을 져가지고 놓긴 싫단 얘기 아니야.
이런 싸가
그치?
그러니까 하나를 선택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의 결판
도덕적으로도 그렇고.
내주면 그렇게 따르실 거예요?
네.
<laughs>
네.
어디 사주 한번 봅시다.
궁합 한번.
네.
신랑이.
응.
혹시 그 전 남자친구 사주 알아요?
오, 네, 알아요. 잠시만요.
본인은 신랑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살아. 이런 예엠병을. 어? 사람이 있잖아. 먹고 싶은 거 있다고 해서 다 먹을 수 있어? 지금 이 남자가 신랑이 진짜 남자야. 이 사람은 가정밖에 모르고 사는 사람이야. 본인밖에 지금 몰라. 본인한테 다 해주고 싶은 사람이야. 그리고 신랑 사주 참 좋아요. 제복도 있고 인품도 괜찮아요. 남자 잘 만났어요. 그리고 정신 똑바로 차려. 이 남자.
네, 네.
이 사람은 1부 종사, 2부 종사, 3부 종사 하기도 힘들어요. 옛날로 얘기하면 기생사주예요.
어, 그러면 계속 여자가 계속,
계속
거예요.
아이고.
그래, 평생 좋으면 좋은 놈하고 살아봐야지. 내가 살아보래잖아. 얼마나 후회할 거야. 지금 현재 이 신랑이 있잖아요. 본인을 공주처럼 대해요. 호강에 초치는 소리 하지 말고 이런 이엠병아 신랑한테 더 잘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러면은 그 남자친구랑은 안 만나는 게 좋은 거죠?
자네는
이 사람하고 살면은
네,
고생
죽살나게 해. 이 신랑한테 못 받지 말고 정리해.
네,
어? 고생 안 할 거면 정신 차려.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살아요. 지금 이 남자친구보다 사주도 100배로 좋고 정말 좋아요. 자네 시집 잘 간 거야. 이 남자하고 지지볶고 살 수도 없지만 살면 본인 금전도 힘들고 처음에는 좋아서 사랑하고 뭐 했는지 몰라지만 또 인간바람도 불고. 지금 그리고 이 남자 여자 있어요.
여자가 있어요?
네. 내 점사가 맞나 안 맞나 확인해봐. 나중에 신랑한테 들켜갖고 신랑 눈에 눈물 나게 하지 말고.
네.
지나간 과거는 그냥 과거로 잊어. 지금 이 남자 또 여자 있다니까? 얼마나 고생을
하고 싶어서 그래.
이 사람 왜 와이프하고 이혼했대요?
뭐, 성격 차이라고 그랬어요.
이유 알아요? 개떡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요. 가서 뒷조사 해봐요. 불맹이. 이 사람 여자 때문에 또 이혼했으니까.
가서 확인해봐요.
자네하고 헤어지고 나서
네,
또 여자
들켜가지고 여자 때문에 이혼했을 거야, 불맹이.
그 아이 부도
몇 번 봐주다가
네,
결국은
이혼한 거예요. 정신 차려, 정신!
네.
여기 말고 다른 데 가서 한 번 더 제발 점을 가서 봐. 내가 꼭 보라고 하고 싶어. 어? 누구 사주가 더 좋은지. 싹 정리하고 신랑 뒷바라지 잘하면서 살아.
네,
지금 애는 없어요?
네, 아직 얘기는 없어요.
왜 안 나요?
뭐, 아직 안 생긴 것도 있고, 그리고, 어,
지랄하고 있네.
자네가 피임하니까 애 안 들어서는 거지. 어디서 거짓말하고 있어.
잘 들어요. 내년에 아이 낳으면 좋아요.
내년에요.
본인도 좋고 신랑도 좋고 올해 가져가지고 내년에 낳으세요.
네.
그 아이가 또 복덩어리에 아빠 하는 일도 잘 될 거고 부부지간에 합의도 시킬 거야.
내년에 낳는 애기가요?
네. 피임하지 말고.
네. 피임 한 거 어떻게 아셨어요?
그러니까 무당이지. 진짜로 신랑 잘 만났어요. 알았어? 이 남자하고 살면 살지도 못하지만 또 이혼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아주 머리 아픈 사람이야. 이런 사람 만나지 마. 여자 때문에 고생해 평생. 알았냐고.
네.
정신 차려요.
네.
지금 행복이, 가정이 정말 행복한 거야. 본인이 생각만 바꾸면 돼. 안녕히 가세요.
정신 차리고
그 이쁜 얼굴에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